이번 시간은 생활의 불편함을 해결해줄 리빙센스 아이디어 생활백서 시간입니다. 이 시간엔 공기청정기 없이도 맑고 깨끗한 공기를 마시게 해줄 두 가지 아이디어 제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황사나 꽃가루, 또 유해먼지를 차단하기 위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것은 바로 마스크일 텐데요. 마스크에 대한 고정관념을 확실하게 깨트릴 새로운 마스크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불편함까지 확실하게 날려줄 코 전용 마스크 먼저 만나보시고요. 또 오염된 실내 공기를 깨끗한 숲속의 공기로 바꿔줄 산소 팍팍 아이디어, 공기청정 고체 산소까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바야흐로 회색 도시를 만드는 황사의 계절. 산책도 운동도 마스크 없인 언노. 게다가 지긋지긋한 감기까지 걸렸구나 싶을 땐 착용해 주시라 마스크. 그러나 마스크와 공존할 수 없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김서리는 안경. 그리고 화사함을 더해주는 화장도 금물. 하얀 마스크에 화장 자국 그대로 클렌징 되나니 마스크 할 땐 only 생얼. 그래서 바꿨다. 불편했던 마스크는 이제 바이바이. 나 지금 마스크 할게 안 할게? 내 코 안에 마스크 있다. 한 듯 안 한 듯 깔끔하고 새로운 코 전용 마스크.
귀엽고 앙증맞게 생겼는데 아니 이게 마스크라고 합니다. 정말 마스크가 맞나요? 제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보시다시피 작지만 간단하게 코에 끼는 마스크입니다. 이것은 그 일반 외출 시에 핸드백이나 포켓에 넣고 다니다가 황사라든가 꽃가루가 날린다든가 지하 공간에서 분진이 많이 날리는 데서 착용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 파란색 섬유가 코 마스크의 핵심 3중 필터라는데, 그렇다면 과연 필터의 성능은? 곧바로 실험에 돌입! 황사가루를 상자에 넣은 다음 황사가 날려서 필터를 통과하도록 거침없이 바람을 쌩쌩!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황사로 가득한 왼쪽의 실험 상자와 달리 반대쪽의 상자는 투명하고 깨끗한 처음 그대로! 필터를 꺼내서 확인해본 결과 미세한 크기의 황사를 완벽하게 차단!
먼지 한 톨 허락지 않는 그 모습? 아, 멋져 불어.
이 필터가 이 코 마스크에 착용되는 필터 맞죠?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얼마나 작은 먼지까지 걸러낼 수가 있는 거예요?
현재 그 우리 공공기관 산업시험기관에서 테스트한 결과가 1마이크론 거의 100% 차단되는 걸로 돼 있고 0.2 마이크로가 일부 차단되는 걸로 확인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코의 사이즈. 사람마다 길이도 모양도 제각각으로 나타난 코, 그리고 콧구멍. 스몰 사이즈부터 빅 사이즈까지 사람들의 다양한 코 크기를 모두 만족시켜야 함에도 불구 코 마스크의 사이즈는 only one! 사이즈가 다른 여러 명이 직접 착용해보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뭐 편안하고 숨 쉬는 데는 지장이 없고 보니까 아직 뭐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비강이란 뭐 다 아시겠지만 얼굴 한가운데 여기 말한 콧구멍 안쪽으로 들어간 공간을 비강, 코 공간으로 말할 수 있는데 대부분 사람에 있어서 남자나 여자, 뭐 서양인, 동양인에서 큰 차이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비강 사이즈가 비슷해 크기 조절이 필요 없는 코 마스크. 필터 표면적도 자동으로 조절된다는데 착용한 후 숨을 들이쉴 땐 필터가 넓어지고 내쉴 땐 줄어들어 남녀노소 동서양인 모두 프리 사이즈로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 나도 모르게 재채기가 나올 때도 마스크가 빠질까 걱정하지 마시라. 이탈 방지는 기본, 착용감까지 good!
제가 지금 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감쪽 같죠? 그런데 고정이 안 되거나 쉽게 떨어질 염려는 없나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코 마스크의 클립 자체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돼 있어서 코벽을 편안하게 잡고 있습니다. 이게 식사를 할 때나 뭐 재채기나 한다든가 할 때도 이탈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즉 날개부에 코벽을 잡아주는 걸림턱을 설계, 재채기 같은 강한 압력에도 네버 빠질 염려 없다는 말씀. 시시때때 간편하게 휴대하면서 유해 공기를 차단해줄 코마스크. 야외뿐만 아니라 집안에서도 효과 만점. 청소기 쌩쌩 돌릴 때 미세먼지도 차단해주니 이 어찌 고맙지 아니한가? 황사, 꽃가루, 먼지로부터 지몸미 해야 했던 봄날들. 이제 작지만 강력한 아이디어 코마스크로 갑갑한 황사 속에서도 깨끗한 웰빙 공기 마셔보세요.
국내 최초 기업 퀴즈쇼 도전 9988.
자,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2007년 독일 국제 아이디어 발명 신제품 전시회 금상, 제네바 국제 발명 신기술 및 제품 전시회 금상 등 화려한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이 제품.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반짝반짝하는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과연 이 제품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자, 저희가 하나씩 나눠드렸습니다.
네.
직접 보시고.
너무 작고 앙증맞고 예뻐요.
예.
예. 이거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
액세서리 같이 보이기도 하고.
네.
코에 들어가니까 괜찮은데?
예.
코에 있는 거 아니겠지?
자, 한번 좀 상의해 보시고요.
뭐야?
네? 짐작이 되시면 이제 정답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자, 정답 적어주세요.
콧물 방지인가?
그래, 한번 기회 드리죠, 뭐. 지금 쓰고 계신데. 코골이 방지. 네.
아니, 근데 왜 남의 답을 그렇게 공개했어도 됩니까?
아니, 지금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습니다.
다 보여요.
제일 늦으셨어요. <laughs> 어떻게 코골이 방지할 수 있을지.
아, 사실 코 고르는 사람하고 못 살아요. 그지?
네.
신랑이 코 골아?
안 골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골아요.
그럴 때 한번 실습을 해보자고요. 자, 이렇게 했지?
네.
그러니까
어우. 나는
잘 보는데? 에이.
아니, 해보고 하셨어야지 또.
요거는 마스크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아, 일종의 황사라든가
네. 먼지가 많이 나는 날.
보기가 흉하니까 살짝 하면 아주
예.
막 될까요?
그렇죠.
근데 이걸 끼고 밖에 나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나갈 수 있죠.
잘 안 보여요. 깜짝 같죠?
야, 이상하다. 야, 옆에서 보니까 코 올린 것 같고.
아니야.
유유히 도심 속을 걷는 이 여성. 이 여성에게 오늘의 정답이 숨겨져 있다는데 문제의 제품이 나오는 곳은? 어머나, 콧속! 이런 세상에?
네, 일반인들이 보통 코로다가 숨을 80% 이상을 숨을 쉬고 있는데 기존의 마스크는 코와 입을 막지 않습니까? 그런 불편함이 많기 때문에 코에 간단하게 끼는 마스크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코와 입을 가리는 마스크의 단점을 보완, 간편하게 코 속에 끼워 미세먼지를 차단해주는 제품. 그렇다면 코 전용 마스크의 필터의 성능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크릴 상자의 중간 부분에 필터를 끼워 상자를 두 쪽으로 나누고 한쪽 아크릴 상자에 미세먼지를 투입합니다. 그 후 바람으로 미세먼지들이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데 가운데 끼운 필터에 미세먼지들이 붙어 반대쪽 아크릴 상자 안은 미세먼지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작지만 기발한 아이디어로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우리 중소기업의 제품. 정답은 코 전용 마스크였습니다.
자, 정확히 맞춘 팀이 있습니다.
네.
네.
7.8기 팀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